올리브입니다. 오늘은 무파마 라면 끓일 거예요. 써볼게요. 무, 파, 마. 이 라면 왜 무파마 이름은 알아요? 왜냐면 무 들어가고 파도 있고 많은 마늘이요. 자, 오늘 이거 먹어볼 거예요.
그러면 오늘 그 라면 먹을 거예요?
네, 오늘 이거 끓일 거예요. 시작해볼까요? 이제 물은 끓이는 물 550ml예요. 물 먼저 끓일 거예요.
와, 올리브. 근데 나 이번에 필리핀 놀러 갈 건데 어디 추천해줄 데 없어요?
네. 필리핀 가면 바다 좋아하면 보라카이 놀러 와요.
오, 보라카이 많이 들어봤는데 거기에 살아본 적 있어요?
네, 살아봤어요. 거기서는 뭐 한국 사람도 많이 살고 중국 사람, 대만 사람, 필리핀 사람, 뭐 외국인 사람 많이 살아요.
보라카이 뭘로 유명해요?
보라카이는 hot place 많아요. 뭐 클럽 같은 거, 술 마실 때 거기서 재밌어요. 밤에 가면 하고 뭐 음식 거기도 한국 음식도 한국 식당, 중국 식당 뭐 다 있어요.
거기에 한국 사람들이 가면 괜찮은 음식점 있어요?
네, 거기는 뭐 해마루, 아리랑, 거기 가면 뭐 맛있는 스테이크 거기서 발할라 있어요. 발할라 식당. 하고 샤브샤브 먹을 거면 고려도 맛있어요. 고려 식당.
거기 남자친구랑 갈 건데 좋은 리조트 어디 있어요?
좋은 리조트는 거기는 뭐 유명한 거는 해난? 해난 리조트.
거기가 왜 유명해요?
거기도 예쁜 수영장도 있고 방도 넓고 괜찮아요. 좋아요. 해난 리조트.
남자친구랑 선셋 보려면은 어디에서 보면 좋아요?
스테이션 1? 스테이션 1 거기서 사람 많지 않아요. 그래서 좀 더 좋아요.
어, 근데 보라카이도 위험하지 않아요? 왠지 불안한데.
아니요, 보라카이는 안전해요. 저 혼자 밤에 나가도 안전해요. 아무 일 없어요. 그래도 조심해야 돼요. 어디 가도. 이제 라면 물을 넣을게요. 조금 조금. 짠! 이제 좀만 끓여야 돼요.
올리브는 매운 거 잘 먹어요?
네, 전 매운 거 잘 먹어요.
매운 음식 어떤 거 먹어봤어요?
족발.
족발?
네, 족발 먹어봤어요. 저 그때 매운탕 먹어봤어요. 그때 날씨 엄청 추웠어요. 그래서 매운탕 먹으면서 진짜 컨디션 너무 좋았어요. 매운탕 먹어봤어요?
아, 올리브 씨는 매운 거 진짜 잘 먹고 완전 한국 사람이네.
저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.
한국 오면 제일 먼저 뭐 먹을 거예요?
소고기, 회, 곱창, 막장.
아, 맛있겠다. 얼른 먹어봐요.
네, 맛있어요. 이거 김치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는데. 음.
무파 맛 있어요.
그게 느껴져요?
네.
매워요?
조금
매운 거 못 먹는 친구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막 그렇게 맵지 않아요.
뭐야, 올리브 다 먹은 거예요, 그거?
네, 다 먹었어요.
뭐야, 올리브 살 뺀다면서.
맛있는데 어떡해요.
그러면 다음에 또 라면 또 먹을 거야?
네. 또 다른 라면 끓일 거예요. 저 보러 올 거죠?
알겠어요.
자, 여기까지 올리브 먹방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